어렸을 때 유치원 때 있잖아. 폐지 줍는 어르신들 도와주겠다고 어, 쓰레기를 주우시고 다니니까 온 동네 쓰레기를 다 주워서 집에다 가져다 드린 적이 있어. 그랬더니
그건 선행이야 아니면 이지매야.
<laughs> 그랬더니 그 <laughs> 할아버지가 야!
응.
이건 쓰레기잖아. <laughs> 이건 <laughs> 이건 돈이 안 돼!
<laughs> 당연함 쓰레기.
이렇게 얘기해갖고 어 이거 아니에요? <laughs>
<laughs> 약간 약간 그거 같다. 고양이가 주인한테 쥐 잡아다 주는 그런 거 같다.
어 맞아 맞아. 나는 유치원 때도 약간 그런 느낌이었거든. 골목대장 같은 느낌이어가지고.
어, 항상 골목대장이었네.
어, 그래서 친구들이 되게 잘 따랐어, 나를. 오늘의 컨텐츠는 폐지 줍는 어르신들을 돕는 거다. 약간 이렇게 돼가지고 애들이 좋아!
<laughs>
이렇게 해가지고 애들끼리 다 같이 동네를, 온 동네를,
고양이가 몇 마리야?
<laughs> 온 동네를 돌아다니면서 쓰레기를 진짜 많이 주웠어, 진짜 많이. <laughs> 할아버지가 아, 이거는 못 써. 이건 쓰레기야. 이래가지고 몰라요.
<laughs>
<laughs> 몰라요. <laughs>